안녕하세요. 꽃밭 정원의 정원과
뿜뿜이에요.
뿜뿜 철민도 뿜뿜이에요. 오늘은 뿜뿜 철민과 함께 이렇게 오너먼트 만들기 대결을 해볼 거예요. 우리 철민 씨는 쿠키, 저는 루돌프고요. 먼저 설명서를 보고 만들면 되는 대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먼저 뜯고 시작해요. 아, 저도 필수 눌래요. 이렇게 하고 뜯어볼게요. 자, 먼저 색칠하고 만드는 거예요, 세민님.
뭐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줘요.
먼저 여기 안에는 이렇게 붙이는 동그란 뭐 비닐 같은 거랑, 이 비닐은 저한테 주면 제가 버릴게요.
바닥에 놔.
네. 이렇게 동그란 판이랑, 이것도 뜯기가 쉽지가 않구만. 이렇게
네.
테 같은 게 있고,
오징어 게임 달고나 볶기 같네요.
네, 이게 가운데가 뜯어지고요. 그리고 그 옆에도 이렇게 뜯어집니다. 아우, 손 아파. 이렇게가 분리가 되고요. 이거 퍼즐 같다. 이렇게. 그치?
네.
아, 그리고 밑에 작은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거 제가 다 해드릴까요, 이건?
작은 것들은 아니, 괜찮아요. 저 손으로 뜯으면 돼요. 저 손 힘 되게 강해요. 일단 이거랑 이거 먼저 색칠해서 여기 끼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이거랑 이거를 준비해주고, 이거 놔두고, 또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저는 그때 필요할 때 떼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드릴까요?
네. 아, 최대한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네.
이거 빨리 가자. 네, 기다린 거 아니지? 나 콩콩하다. 오, 됐다. 이거는 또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이거 밑에 거랑 따로따로 저는 빼놓을게요. 세 번째.
네 번째. 힘들다 이게. 내가 볼 땐 쉬워 보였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밑에도 떼야 되니까 힘들다 이게. 맨 처음엔 손으로 떼봤는데. 자, 이거 저도 처음이에요. 채민씨랑 먼저 하면 반칙. 그러니까 안 예쁜데 그냥.
여기 그릇에 모아놓을까요, 제가?
아니요? 저 이제 이건 여기다가 나는 이쪽에. 자, 이제 대결을 시작해볼게요. 채민!
네.
알죠? 먼저 색칠해야 되는 거.
네, 색칠부터 합시다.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네.
지금 몇 시지? 지금 몇 분이지? 시계가 어디 있더라? 저도 먼저 이거 두 개 먼저 색칠하면 돼요. 재민씨.
네, 시작.
저는 이거부터 아니, 잠깐만요. 저도 색연필 안 들었어요. 자, 진짜 시작, 시작. 색연필이 잘 나오네.
네.
재민씨 좋은 걸로 가져왔네요. 아, 내가 가져온 거지?
네.
친구들, 색칠이 여기에다가 하면은 엄청 꼼꼼히 돼요. 오, 됐다. 근데 삐죽빠죽이네. 아이고, 미안. 다듬아. 다음은 노랑 노랑. 자, 별을. 이거 겉에도 예쁘게 색칠해야 예뻐요. 채민씨. 알죠?
뿜뿜이에요.
아, 뭐 꼼꼼해요. 철민이잖아요.
뿜뿜이라고 해줘요.
저는 꽃밭 정원의 정원이에요.
저는 방송 이름은 뿜뿜이 할래요.
안 돼요. 우리 싸우는 거 다 나오겠다. 아우, 친구들. <laughs> 이거 이만큼 칠했어요. 별이 약해서 잘 안 보이는 거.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줄게. 안 내면
안 쓸래요. 다 쌌거든요.
아빠는 이거 줬잖아. 이거는 더 빨리 하는 게 아니라 더 예쁘게 하는 것도 걸려 있어요.
네.
당연하죠?
제가 다 예뻐요.
제가 더 예뻐. 응, 이거 빈틈 없이 칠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겉에 안 색칠해도 됩니다.
네.
근데 이런 건 색칠해야 해요. 안 색칠하면은 내가 더 빨리 해서도 탈락입니다. 제가 다 확인합니다.
탈락도 있어요?
네. 그러면 탈락이 없겠나요? 제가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짜잔.
이제 미니미니 색칠해볼까? 나 이거 색칠 먼저 여기까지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건 안 할래요.
왜요? 안 하면 탈락이에요.
이렇게 장식인 것 같은데 이것도 해야 되나?
안 하면 탈락이에요, 이거.
알겠어요?
노란색이 화면에 잘 안 보여. 철민씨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뿜뿜이라고요, 저.
저는 그냥 철민이라고 부르는 게 편해요.
저 방송에서는 뿜뿜이라고요, 이름이.
저는 원래 이름이 정원이에요.
아니, 제 이름은 제 의견을 들어주세요.
안 돼요. 기다려주세요. 색칠 다 했으면. 기다려주세요, 철민씨. 우리 또 같이 색칠.
어, 아직 하고 있어요, 저도.
자, 이것만 칠하면 다음 단계다. 됐다. 하고 다음 안쪽 거부터 색칠해볼게요. 저는 이거 양면 색칠이에요, 철민씨.
그건 색칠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건 안 쓰는 것 같은데?
쓰는 건데.
그냥 쓰는 것 같아요.
그래요? 저도 이거 색칠할게요. 근데 이거 양면 색칠이에요. 물론 여기도 색칠해 주셔야 되고요.
아니, 거기는 색칠이 안 돼요.
돼요.
양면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쪽만 보이는데요, 결국.
그래도 양면 하는 게 더 예뻐.
아니, 다른 쪽은 안 보인다고요, 꽃받침 맛이.
알겠어요. 이 다음엔 제 말 들어줘야 됩니다.
아니, 정원 꽃밭씨가 저의 말을 들어준 게 아니라 이게 안 보인다고요.
그렇게 해서 언제 다 해요? 재민씨.
꽃밭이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아니 빨리 예쁘게. 우리 뿜뿜씨가 그렇게 해서 더 빨리 하면 뿜뿜씨의 우승입니다.
제 이름을 제대로 불러주시니 기분이 좋은데요?
근데 그러니까 제 말 들어주세요. 일단 이거랑 요거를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꽂아주실게요. 됐다. 이거 아니지? 맞다. 너무 해야 하는 데를 자, 됐다.
됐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 이걸 올리고, 이거를 이렇게 올리고 끼워주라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올려서 꾹꾹 끼워줄게요. 오, 어려워. 이거를 이렇게 잘해. 친구들.
이거 하고 나서 선생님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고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이걸 못을 박듯이 박는 거래요. 됐다.
아, 나 안 됐어요. 저는 안 됐어요.
제대로 맞추셨나요? 맞나요?
네.
하나만 제가 힘으로 박아볼게요.
이렇게 해야 자리를 딱.
제가 제 손으로
왜요? 아, 그럼 제가 해볼래요.
아니, 근데 쉽지 않던데요.
당연히 이거 뽕뽕씨가 우승하는 거 아니에요? 더 잘 나오니까?
예쁜 걸로 하시죠. 나도
아, 제가 이렇게. 근데 그건 뭐예요?
이렇게 밀어서 넣으는 거죠.
아.
근데 힘이 필요한데요.
아유.
이거는 힘이 센 사람이 해야겠어요.
팝잇이다. 만드는데 너무 조용했다. 일단 성공인데요, 둘 다 만들기는. 누가 더 예쁘다. 이걸로 해야 되잖아요. 저는 루돌프 사슬. 이렇게. 저 철민씨.
네.
철민씨는 너무 입술에 피난 것 같아요. 저는 귀여운 루돌프라고요.
이렇게 걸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트리에. 1번 작품 쿠키.
2번 작품 루돌프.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친구들은 누가 더 예쁘나요?
투표해주세요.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안녕.
안녕. 뽕뽕.
안녕. 그리고 친구들, 이거 팝잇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